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명언을 준비하였습니다. 첫째는 진심으로 좋아하라입니다. 누구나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두 번째는 마음으로 경청해야 합니다. 내 귀가 나를 가르친 스승입니다. 세 번째는 평등하게 존중해야 합니다. 인간은 저마다 신의 아들이므로 모든 사람이 소중하다는 사실을 명심하면 저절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는 대인배처럼 인정해야 합니다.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백 번 인내해야 합니다. 화가 나거든 열을 세고 열까지 세어도 안 되면 백까지 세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폭넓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 친구가 싫어서 사귀어 볼 생각이야. 그 친구에 대해 좀 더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일곱 번째는 함부로 비난하지 말아야 합니다. 함부로 뱉은 말이 상대방 가슴을 뚫게 됩니다. 여덟 번째는 따뜻하게 칭찬해야 합니다. 좋은 말을 베푸는 것이 비단 옷을 입히는 것보다 따뜻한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활짝 웃어야 합니다. 웃음을 아끼는 자가 가장 인색한 자입니다. 열 번째는 유머를 이해해야 합니다. 운과 유머가 세상을 지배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 세상을 움직이는 인물이 됩니다. 잘 실천하셔서 모든 뜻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